안녕하세요. 제 유튜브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천억 자산가의 지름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월 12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5시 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장마감 좀 일찍 올려드리는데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네요. 오늘 뭐 저희들은 수익이 아주 그죠? 잘 났다라는 거는 지금 제가 3천만 원 계좌를 가지고 지금 하루에 뭐 1,000만 원, 그죠? 1,500 이렇게 해서 수익 구조를 형성해 드리는데 또 10억, 20억 계좌, 큰 계좌, 오늘 큰 계좌는 한 3,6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 뭐 보유는 한 이틀, 3일, 그죠? 그리고 이제, 3천만 원 계좌는 오늘 한 78만 원 정도 수익 났거든요. 여기에. 이런 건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 그죠? <laughs> 거짓말하면 잡혀간다니까. 다 증거가 있다니까요. 오늘 통큰 계좌는 3,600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보유기간은 뭐 3일. 오늘 현대건설 같은 게 하루 만에, 그죠? 이 3천만 원 계좌는 SPG 100주 들어갔거든요. 100주. 현대건설 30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78만 원 수익 내드렸는데, 폭이 어떻냐면은, 오늘 지금 보세요. 현대건설 폭 엄청 크죠? SPG도 폭 뭐 6천원, 7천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오늘 보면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그죠? 감사후기를 많이 적어주셨는데, 거의 지금 한 4페이지, 지금 이 시간 5시인데, 현재 시간 5시인데 한 4페이지 정도 적어주셨더라고요. 보니까. 오늘 12일이죠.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까지 적어주셨거든요. 지금 4페이지 어느 분까지냐면은, 대박나자님까지, 그죠? 여기까지 4페이지인데, 똑같아요. 지금 이제 혼자서는 이분도 오늘 이제 가입해서 이제 수익 났다. 그죠? CK3님도 수익, YJYJ님도 수익, 그죠? 세계여행님, 도마도님, 경제적 자유님, 돈달샘님, 밀레미님, 부자아빠님, 천억아리랑님, 목표를 향해님, 피아노맨님, 행복칠님, 파스블님, 하계동 제갈량님, 부자할머니 대기님, 마구하이님, 토끼장님, 토끼장님도 오늘 뭐 48만원 났다네. 전천후 매매님은 벌써 1월달에 540만원 벌었대. 이분이 작년 제 방송 9월부터 들었거든요. 5천만원 가지고 시작해갖고 한 달에 1,000만원씩 꽉꽉 벌었어. 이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가족분들한테 선물하고 이사 비용하고 지원해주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가족들에게 절대적인, 그죠, 신뢰를 얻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참, 이제 이게 믿음을 이제 쌓아준 거예요. 주식에서 이렇게, 예, 돈을 벌 수 있고, 그죠? 정말 훌륭한 뭐 어머니인지 아버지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가족들로부터, 그죠, 인정을 받는다는 거. 돈 벌면 다 인정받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아니, 지름길이 있고 돈 벌 수 있는 길을 제가 다 알고 있는데 인도해 주는데 왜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방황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돈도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죠? 북극성님, 개현수님, KIK63님, SYH님, 푸른하나님, 30억을 통장애님, 진이짱님, C2포포님, 된다된다님, 홍시님, 수학333님, 그죠? 박장건님, 싱싱파키라님, 박금희님, MGS님, 도마도님, 초랑기님, 초코망고님, 대박나자님. 항상 이렇게 감사후기 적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보세요. 잘하잖아요, 지금. 이제 5시인데 벌써 이만큼 적어놨어. 나중에 저녁에 또 이제 퇴근하시고 또 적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돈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한 방에 그냥 막 3천만 원씩, 1,000만 원씩 이렇게 벌어요. 예, 좋잖아요. 또 투자 금액이 작으신 분은 또 오늘 뭐 이렇게 벌어요, 쫀쫀하게. 그렇지만 벌써 제가 지난주에 190만 원 벌어드렸거든요. 일주일에 내가 200만 원씩만 해도 한 달이면 800이란 말이에요. 벌써 지금 얼마 벌었느냐? 78만 원 벌었으니까 200만 원의 거의 절반가량을 벌어놨잖아. 아직 화, 수, 목, 금 4일이나 있어요. 여러분들 1,000만 원, 2천만 원, 하루에 1,000만 원, 1,500 이렇게, 그죠? 활용해가지고 한 달에 1,000만 원 벌면요, 얼마나 많이 버는 거예요. 지금 벌써 268만 원 벌었으면 회비 빼고도 벌써 200만 원 정도 벌었잖아요. 예? 근데 왜 여러분들께서는 아직도 방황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안타깝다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회원님들께 보내드렸던 문자를 보면은, 오늘 문자도 뭐 그렇게 많이 보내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7시 42분에, 그죠? 힘찬 한 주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면은 오늘 여러분들 SPG 이런 것도요. 오늘 이게 딱 갈 자리가 아니거든요. 이 지금 현대건설 이런 거는 뭐 제가 보고 이제 여러분 회원님들에게 뭐 매수하라고 했는데 이게 주당 얼마 나온지 아십니까? 이게 현대건설이 84,000원에 사라 해가지고 91,000원이면요. 주당 7,000원입니다. 7,000원. 이 주당 7,000원 폭에서 이거 못하겠습니까? 이거 지금. 예?
그게 얼마나 쉽냐 이거죠. 30주만 들어가도 돈을 그래 번단 말이에요. 그리고 SPG 같은 경우는 주당 얼마입니까? 지금 보면은 이거는 주당 7,000원 정도 나왔거든요. 6, 7,000원. 이게 또 얼마나 큽니까? 아무데나 사도 번다 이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보세요. 아무데나 사도 오늘 거래량 1,500만 주입니다. 돈 1조 3천억 들어왔거든요. 사실 우리가 뭐 30조, 뭐 현금이 그래서 30조 이래 샀지만은 30주만 샀겠습니까? 100주만 사도 뭐 거의 돈 100만 원 벌죠. 하루 만에. 800만 원만 들어가도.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항상 신이 우리 편이다. 그죠? 지금 SPG 같은 경우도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오늘 딱 제가 이제 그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갔기 때문에, 그죠? 그럼 못 가면 어떻게 되느냐? 좀 이렇게 밀렸다 갈 수도 있거든요. 박스에서 이렇게 좀 지지하다가. 딱 오늘 파동을 내주는 거예요. 오늘 85,000원까지. 그러니까 제가 미리 딱 매도를 다 들여놨었거든요. 그게 멋지게 나오고 항상 신은 우리 편이라는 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오늘 또 수익이 많이 났다라는 거. 그래서 9시 57분에 그 제가 이제 그 종목 없으신 분들 살아있잖아요. 그 천주 막 거기서 거기에요. 그냥 가만히 들고 계시고 10시 13분에 그죠? 3천만 원 계좌 현대건설 30주 84,000원에 매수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찬바람을 쐬면서 기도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입술이 부르겠어, 입술이. 그래가지고 또 이걸 또 빨리 나아야, 그죠? 또 토요일날 텔레비에 나올 때 또 막 입술이 막 죽티 반티가 돼 있으면 그 뭐 보기가 좋겠습니까? 그 방금 전에 뭣도 모르고 그 입을 갖다 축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약 좀 발랐어요. 봅시다. 그래갖고 제가 84,000원에 사라. 그 다음에 10시 58분에 3천만원 계좌 현대건설 9만원에 매도해라. 91,000원까지 갔죠. 그 18만원 챙겨라. 이랬다 했고, 11시 58분에 3천만원 계좌 SPG 100주 85,000원에 매도해가지고 60만원 챙겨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12시 9분에, 그러니까 60만원 아니어도 막 84,000원에 충분히 팔 수 있을 거고, 50만원 아니면 60만원이고, 그죠? 73,000원에 산 사람 70만원이고, 뭐 이렇죠. 12시 9분에 3천만원 계좌 SPG 60만원 챙기라고 했고, 통큰 계좌 3,600만원 챙겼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12시 14분에 통큰 계좌 6,000주 들어가라 했고, 6,000주. 그러니까 6,000주 들어가가지고 뭐 이틀 만에 3,600 벌었으니까 많이 벌었죠.
그 다음에 12시 14분에 3천만원 계좌 현대건설 30주 18만원 챙겼습니다 했고, 12시 28분에 3천만원 계좌 무슨 종목 살아있거든요. 50주 샀고, 3시 20분에 3천만원 계좌 SPG 60만원 수익, 현대건설 18만원 수익, 오늘 총 수익 78만원 수익, 3천만원 계좌 감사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폭이 크니까, 그죠? 뭐 아무데나 팔아도 다 수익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요 유튜브 장마감 올려드리고 나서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공략을 하면은, 예? 이제 우리 회원님은 안 가지고 있어요. 그냥 제가 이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드리는 그냥 선물, 그죠? 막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래서 제가 요거 찍고 나서 올려드릴까 이렇게 지금 생각 중이고, 지금 보면은 잠깐만요. 아니지. 아유, 또 지금 전화가 잠깐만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 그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유튜브에서 제가 여기에 뭐 1탄 이렇게 올려놨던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 승부 보자 1탄. 요 종목 한 개가 이제 저희들은 지금 이렇게 수익권에 들어있거든요. 여러분들 하고 뭐 똑같이 뭐 샀어요. 샀는데 그 종목이 이제 슬슬 움직이려고, 잠깐만요. 준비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물론 뭐 저희들은 수익이 나 있는데 한번 딱 내일이나, 그죠? 조만간 한번 딱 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타점을 한번 잘 잡아 보시고요. 제가 이 장마감 유튜브 올라오고 나면은 넥스트 트레이딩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셔가지고 내일을 겨냥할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